지난주일 말씀 아, 이후 저희가 이제 누가복음 십 장을 우리가 묵상하게 됩니다. 아, 그 사이에 말씀을 여러분들도 묵상하셨겠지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전환이 일어났죠. 아, 사실 특별히 지난 주일 메시지였는데요. 주일 본문이었는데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육십이 절, 우리가 지난주에 변화산의 말씀을 묵상했는데 아, 그 이후로 이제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지역 중심의 그런 사역을 이제 마무리하시고 어, 구 장 오십일 절에서 어, 이제 행선지를 예루살렘으로 정하시고 이제 그, 그리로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이제 그, 어, 제자들을 또 이제 보내시면서 어, 이제 사역을 이렇게 또 진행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 오십일 절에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이렇게 시작을 했죠. 예, 승천하실 기약이 차간다. 아, 그 이야기는 이제 예루살렘에서의 승천을 아, 말씀하시지만 당연히 그 전에 고난과 죽음을 먼저 이제 거쳐서 승천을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아, 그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예수님의 떠나심을, 별세를, 아, 출애굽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져야 될 일들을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예수님은 아, 그 어느 때보다도 더 굳은 결심을 가지시고 이제 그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시는 그 노정을 이제 시작하십니다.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시작해서 쭉 이제 아, 그 아, 예루살렘으로의 그런 여행 속에 많은 이제 에피소드가 앞으로 이제 펼쳐지면서 결국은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뜻을 이루시러 가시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따라 나섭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어떤 사람들은 아, 자청을 하지만 아, 부족한 그런, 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고, 어, 다른 동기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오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께서 초대를 하시지만 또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예, 정말 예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나라의 그 뜻을 이루는데 우선순위를 두지 않는 사람들을 또 우리가 만나게 되면서 아, 사실 오늘 말씀과 연결이 되어지죠. 아, 오늘 그러니까 우리가 본문을, 긴 본문을 우리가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읽었지만 아, 거기에 중요한 칠십 인을 보내시는 사건이 나옵니다. 예수님을 아, 이렇게 따라 나서는 사람들이 열두 제자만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그렇죠? 아, 그 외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오늘 보니까 제자들이 칠십 인이나 되었다. 사실 어떤 번역에는 칠십이라고도 나옵니다. 칠십이.
이게 사실 이 숫자가 열둘은, 어, 열두 지파를 상징하지만 오늘 이 매일 성경에도 거기 해설이 잘 나와 있는데 칠십 인은 이방 민족의 수를 포함한다. 창세기 십 장에 보면은, 예, 그, 아, 나라의 모든 나라를 세보면은 칠십 또는 칠십이가 되는데요. 그래서, 어, 이 앞으로 예수님의 이 사역의 그 대상이, 아, 이스라엘 지파뿐만 아니라 모든 온 세상의 민족을 포함하는 것을 포함하는 상징적인 의미가 되죠. 그렇게 칠십이 인을, 아, 칠십 인을 이제, 아, 앞으로 예수님께서 거쳐 지나가실 그런 동네와 마을에 미리 두 명씩 짝을 지어서 보내십니다. 예수님의 메시지를 듣고, 아, 예수님을 따라 나서는 많은 사람들, 아, 받은 은혜가 감사해서 따르고, 그렇죠? 소문을 들어서 따르고, 또, 아, 정말 병 고침을 받기 위해서 따르고, 어떤 사람들은 또 구경하러 따르는 사람들도 있었겠죠. 그렇지만 그런 많은 사람들 중에 예수님의 말씀을 어느 정도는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그런 정말, 어, 어떤 선지자보다도 더 뛰어나신 어떤 그런 분이신 것을 또 알면서 따라 나서는 그런 많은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결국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동안의 갈릴리 사역에서 많은 기적과 이적을 행하시면서 귀신도 쫓아내시고 병자도 고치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을 전파하시면서 행하신 모든 사역에 이렇게 많은 계층의 사람들이 생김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수님을 따르는 정도가 여러 다양한 그런 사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처음에 스가랴의 그 예언대로 예수님을 통해서 세움을 받는 사람들이 있고, 예, 넘어짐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고, 이제 그렇게 점점 더 이렇게, 아, 나누어지는 것을, 나누어지는 것을 보는 것이죠. 근데 오늘 보면은 이렇게 칠십 인의 전도인을 보내시면서 결국은 점점 더, 어, 그런 이미 이렇게 나누어지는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 쪽으로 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예수님을 점점 더 멀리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이렇게, 아, 그것이 분명해지는 것을 더욱더 이렇게 가속화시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도 말씀을 계속 우리가 이렇게 진도를 따라가면서, 아, 내가 저, 더욱더 주님 앞으로 가까이 가는 것이냐, 예. 아니면 예수님의 이런 가시는 길이 너무나 예상 외에 밖의 일이라, 아, 메시아인 것 같지만서도 또 다른 어떤 종류의 메시아인 것 같은 그런 판단 속에서 점점 더 멀어질 것이냐. 그걸 이제 우리가 본문을 보면서도 보게 되고 우리 자신을 또한 살펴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적대하는 그런 그, 그런 세력들이 점점 더 이렇게, 아, 이렇게 커지는 걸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예수님께서 그 열, 칠십 인을 보내실 때 내가 너희를 보내는 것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내는 것 같다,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아, 이미 예수님의 어떤 그런 그, 어, 행동하시는 것에 많은 사람들이 점점 더, 어, 그 따르는 사람들도 점점 더 강해지지만 반대하는 세력들도 좀 더 강해지는 것이죠. 그들이 이리 같은 그런, 어, 정말 반대를 하고 대적하는 것을 이렇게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그러시면서 이제 그들을 보내실 때, 아, 그, 그들에게 주어주신 말씀이 우리가 앞에 구장에서 봤던 말씀이랑 비슷해요. 그렇죠? 열두 제자를 보내실 때처럼. 예. 근데 자세한 어떤 그런 메시지보다도, 예, 그 집에 들어가거든 너희들을 환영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너희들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근데 거기에 맞춰서 하라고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은 모두가 그들을 환영할 거라고 말씀 안 해주십니다. 현실을 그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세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계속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들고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를 환영하는 사람들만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환, 우리의 뭐 경험을 통해서 잘 알지 않습니까? 복음은 항상 양날의 칼인 것이죠. 그래서 너희들을 환영하는 사람들한테는 가서 평안할지어다, 그렇게 복을 빌어라. 이 평안이란 말은 그냥 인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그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의 그 복음이 이루어지는 그런 샬롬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동안에도 우리가 여러 번 봤지 않습니까? 딸아 평안히 갈지어다. 그 병, 병을 고침을 받아서 더 나아가서는 사회에 다시 이렇게 환원이 돼서 모든 것이 회복이 돼서 자기의 원래 자리를 잘 찾아가는 그런 모든 것을 포함하는 그런 샬롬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환영하는데 그들을 받아들이는데도 너희 집에 이 평강이 임할지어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 샬롬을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그것이 받아들여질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그들에게도 그런 메시지를 주시고 그런 또 능력을 주시고 그렇게 이루어질 줄로 믿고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뒤에, 그쵸? 결론적으로 십육 절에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들을 보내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들, 복음을 전파하는 자들, 그들의 그 권위가 놀랍습니다. 그러시죠? 놀랍습니다. 우리 이것을 잘 마음에 새깁시다. 우리를 영접하는 자들, 우리의 말을 듣는 자들은 예수님의 말을 듣는 자들이다. 우리가 그러니까 제대로 말을 해야 되겠죠? 예수님이 하라고 하신 말씀을 전해야지요. 예수님이 하실 법한 말씀을 전해야지요. 그렇죠? 우리를 저버리는 자들한테 우리가 당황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를 저버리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이 전도자의 그런 말, 언행 심사가 정말 무게가 있고 엄청난 책임감이 따른 걸 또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과 이어진 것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칠십 인을 보내실 때는 조금 더 어떤 그런 귀신을 쫓아내는 어떤 능력과 어떤 병을 고치는 권세, 이런 말씀들보다는 어떤 좀 더 전반적인 그런 어떤 그런 권위를 이야기하시는 것 같지 않습니까? 비슷한 얘기죠. 그러면서 너희를 그 받아들이는 그곳에 가서 그들이 차려주는 것들을 잘 먹으면서 대접을 받으면서 거기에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가까이 왔다 라고 가서 예고편으로 얘기해줘. 그리고 예수님께서 직접 가시는 거죠. 그렇죠? 직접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칠십 인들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침례 요한과 같은 사람들인 것이죠. 계속 계속해서 예수님은 예, 당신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계속 이렇게 천병을 먼저 보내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일이 또한 우리의 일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의 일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소개하고 예수님 앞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면서 주님께서 주신 권세를 가지고 권능을 가지고 주님을 계속 소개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개하는 그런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너희를 영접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거기서 뭐 싸울 것도 없고 논쟁할 것도 없고 나오면서 먼지를 떨어버리면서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라고. 이것은 구원의 메시지보다는 심판의 메시지에 가까운, 그렇죠? 그런 말씀으로 그들에게 이야기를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있지만 거부하는 사람도 있음을 말씀하시면서 특별히 그 말씀과 이어서 이 세 고을을 말씀하십니다. 갈릴리 그 지역의 대표적인 세 도시죠. 고라신, 벳새다, 가버나움. 우리가 특별히 예수님께서 그동안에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많은 사역을 펼치셨습니다. 고라신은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만 그 지역에서 예수님의 모든 사역들을 하실 때 분명히 하셨겠죠. 그 대표적인 그 세 도시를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구약에 굉장히 대표적인 하나님의 역사를 반대한 세 도시와 견주시면서 그들보다도 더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세요. 소돔, 두로, 시돈, 대표적인 하나님의 백성을 또 하나님의 역사를 반대한 그런 구약의 세 도시 아닙니까? 그들보다도 이 가버나움, 벳새다, 고라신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도 예수님을 통해서 많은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도 하나님의 나라에 임한 그런 증거들을 많이 보면서도 회개하지 않았다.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았다. 그래서 심판 때 오히려 소돔과 두로와 시돈이 더 견디기 쉬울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굉장히 놀라운 예수님의 이 갈릴리 사역 전체를 이제 마무리하시면서 이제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이제 가시는 과정 속에서 이런 말씀하시는 것을 아, 정말 이렇게 보면서 굉장히 놀랍지 않습니까? 두렵습니다. 그렇죠? 그 이유가 뭘 것 같습니까? 자세히 나오진 않았지만 거기 가버나움 이야기하실 때 십오 절에 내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교만인 것 같죠? 나사렛 회당의 사람들 또한 그렇고 가버나움 사람들과 그 일대 지역의 갈릴리 중심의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런 엄청난 섬김을 받은 존재들인데 우쭐해져서 자고해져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회개하고 나오지 않았다라고 평가를 하신다는 겁니다. 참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그래서 누가 예수님 앞에 나오고 누가 예수, 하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을 영접하고 누가 회개하고 반대로 누구는 계속해서 거부하고 구경만 하고 거리를 두고 그렇게 있느냐, 그 차이가 뭐냐. 그것이 결국은 교만과 겸손의 문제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진다고 볼 수가 있죠.
그동안에 우리가 십 장까지 오면서 예수님 앞에 나온 많은 사람들은 여러 가지 그들의 주어진 환경 때문에, 병 때문에, 그렇죠. 아니면 심지어 어떤 다른 사람들이 어떤 그런 정말 너무나 절박한 그런 필요 때문에 굉장히 절박해졌고, 예, 정말 간절해졌고 그들의 마음이 낮아지지 않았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주 예수님 앞에 나왔죠. 죄인 취급받고 사람 취급받지 못했던 많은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예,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많은 사람들이 하늘에까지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사실 예루살렘 사람들도 아닌데, 그렇죠? 예루살렘들, 그 거기에 사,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 봤으는 굉장히 주변의 사람들이고, 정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천대를 받는 그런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조차도 이렇게 복음 앞에 나오지 않았다 말씀하십니다. 두려운 얘기입니다. 예수님의 섬김을, 말씀과 사역의 많은 것들을 보면서도 예수님 앞에 나오지 않은 이 세 도시를 우리가 보면서 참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 앞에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 회개하였으리라. 회개란 단어가 나왔습니다. 회개. 결국 이 칠십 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을 예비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나오라고, 회개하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까 그 하나님의 나라 앞에 정말 회개하는 마음으로 나오라고 이렇게 준비를 시키시는 거 아닙니까? 자, 그리고 이제 칠십 인이 돌아왔습니다. 십칠 절에. 그래서 구체적으로 여러 가지 어떤 사역에 대한 보고를 딱 한마디로 얘기하는데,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외에 다른 여러 가지가 있었겠지만, 예, 결국은 예수님의 그 말씀을 받는 이 제자들을 환영하는 사람들이 누린 복 중에 하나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 가까이 왔음을 이 귀신들도 항복하는 것을 통해서 이렇게 대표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그 제자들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조금 다른 관점으로 말씀하십니다. 귀신들이 항복했다. 예. 그것을 너가 얘기하는데 내가 봤다. 하늘에서 사탄이 정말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봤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사역을 통해서 많은 대적들이 있고 반대하는 세력들이 있지만 이미 예수님의 이런 사역을 통해서 사탄이 항복할 것을 주님께서 미리 내다보시는 줄 믿습니다. 귀신이 쫓겨나가고 지금도 많은 많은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을 통해서 이미 사탄은 떨어질 것을, 떨어지고 있는 것을 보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사역을 감당하는 아, 너희들 앞으로 너가 이 사탄의 모든 그런 그 파생된 많은 그런 악한 세력들의 그 저항의 세력들, 전갈과 뱀과 모든 원수의 능력으로 표현되는 그런 모든 것들 능히 너희가 그것을 제어할 수 있을 것이다. 결코 이 하나님의 역사의 이 정말 이 흐름을 막을 수가 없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그런데 너희가 그것 때문에 기뻐하지 말고 너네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제자들이 정말 사역의 열매 때문에 기뻐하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것은 너희들이 어떤 신분인지를 알으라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이름이 기록된 하늘나라의 백성이 됐음을, 귀신도 떠는 그런 자들이 됐음을 위해서 기뻐해라. 이만큼 주님의 제자들이 된 이 겸손한 자들, 가난한 자들, 낮은 자들이 누리는 권세가 어마어마한 것을 계속해서 대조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시면서 우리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예수님의 그 놀라운 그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까? 정말 많은 반대가 있고, 그렇죠? 점점 더 대적이 더 많아질 것이고, 예수님은 지금 예루살렘 향해서 죽으러 가시는 그 길을 가고 계시는데도 예수님은 성령으로 기뻐하십니다. 이 모든 것들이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의 그 놀라운 정말 그런 그 정말 그 계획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죠? 천지의 주이신 아버지께 감사합니다. 그게 주된 내용이 뭡니까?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에겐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겐 나타내심을 감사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소수가 마음을 열고 극히 소수가 예수님을 따르고 제자가 되고 극히 소수가 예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그런 사람들로서 이것들을 이렇게 누리지만 그것 때문에 감사하세요. 어린 아이들에게 나타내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지혜에 감사하세요. 섭리에 감사하세요. 그리고 스스로 지혜롭다고 슬기롭다고 하는 교만한 자들, 스스로 높아져 하늘로 올라가는 자들에게는 다 숨기시는 하나님의 그 지혜와 하나님의 섭리를 감사해야 하십니다. 그게 아버지의 뜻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군지를 알지 못하는 이런 정말 이 복음이 드러나지만 또 숨겨져 있는 이런 하나님의 그 놀라운 비밀을 예수님이 찬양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거부하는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지혜있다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의 이런 말씀을 통해서 볼 때 하나님의 이런 계획 속에 그들은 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그래서 주님 앞에 어린아이가 되어야 됩니다. 어린아이로 나옵시다. 어린아이가 되어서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는 어른이 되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어린아이로 계속 남아있어야 됩니다. 겸손한 어린아이로서. 우리의 권세는 주님이 주신 권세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도 주님이 주신 능력입니다. 우리가 그 권세와 능력으로 우리가 우쭐해지고 스스로 높은 자리로 올라가려 하다가는 망합니다. 우리는 어린아이로 만족해야 됩니다. 겸손한 자로 만족해야 됩니다. 통회 자복하는 그런 겸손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만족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들이 얼마나 복된 자들인지. 너희가 지금 보는 것을 보는 눈 복이 있고 듣는 귀가 복이 있고 많은 그 구약의 선지자들과 임금들이 다 너희들이 보고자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셔서 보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보고자 했지만 때가 안 돼서 못 봤다. 근데 너네 그 모든 거 다 보고 누리고 있다. 극히 소수이지만 이들이 정말 들을 걸 듣고 있고 볼 것을 보고 있다고 얼마나 복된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이런 복음 안에 온전히 들어가서 듣고 누리고 행하고 전파하는 그런 어린아이 속에 주님께서 정말 이렇게 극소수에게 알려주신 그 소원대로 계시를 주시는, 그래서 알게 되는 그런 사람들 속에 들어갑시다. 그건 지혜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린아이들만 갈 수 있습니다. 겸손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그리고 더욱더 주님이 주시는 이런 능력 속에서 우리가 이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행진하시는 말씀 우리가 묵상을 시작했습니다. 그 노중에 만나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계속 예수님을 중심으로 나뉘어지는 것을 봅니다. 극히 소수라도, 극히 내세울 것 없는 어린아이 같은 자들이라도 복음을 환영하고 그 안에 들어간 자들이 얼마나 복된지, 얼마나 놀라운 능력을 또 권세를 정말 하나님 나라의 그 정말 엄청난 그 정말 복을 누리는 기뻐해야 되는 자들인지 알려주신 이 말씀 따라 저희들 더욱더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길 원합니다. 스스로 지혜 있다고 슬기 있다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높이지 않게 도와주시고, 많은 거부하는 사람들 속에서 참 예수님께서 당신을 계시해 주시고 복음을 계시해 주시는 그 복음 안에, 그 복 안에 더욱더 깊이 깊이 들어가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또한 헌신이 더욱더 제자도가 더욱더 정말 아버지 정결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